대한민국 정치의 새로운 백 년을 준비한다. 이십일 세기형 국회 싱크탱크 여의도 정치연구소. 정치권에 보내는 고급진 정치 컨설팅, 오늘도 뜨겁게 분석해 봅니다. 김행 국민의힘 비대위원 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이재정 의원은 전화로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재정입니다.
김행 비대위원은 왜 최고위원 안 나오셨어요?
전 능력이 없어서요.
아이고, 능력이, 능력이 있는 사람들만 나가는 겁니까?
<laughs> 전 능력이 없고 유명하지도 않고.
아, 이상한 소리를, 네, 겸손의 말씀을.
<laughs> 네.
근데 이거 저 김행 대변인이었고 또 비대위원 하니까 이것부터 물어봐야
<laughs>
네.
되겠는데, 천공, 이천공 씨가 또 나왔어요.
<clears throat> 네.
대통령 관저 그리고 집무실 뭐 결정하는데 먼저 왔다 갔다 이렇게 공방이 일어났는데, 어, 사실은 뭡니까?
저는 이 사건은 이미 고발되지 않았습니까?
고발됐다고 해서 사건이 정리된 건 아니죠.
아니요. 그게 아니라 굉장히 간단한 사건이라고 생각해요.
음. 네. 예.
왜냐하면 지금 씨씨티비 대조해 보자.
예.
핸드폰 서로 털자 이러지 않습니까?
네. 네.
지금 어, 대통령실에서 이전에 왜 자총 이세창 그때 왜 그 청담동 술집 그 사건 어, 불거졌을 때 그때 당시 이세창 그 씨 핸드폰 털어서 그 첼리스트와 같이 있었던 거 밝혀졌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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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죠?
네, 그 이것도 간단하다고 생각해요.
아니, 청담동 술자리가 가짜였다고 이것도 가짜다.
네.
이거는 논리가 아니죠.
아니 아니요. 그러니까 씨씨티비와 핸드폰 털면 되는데 그래서 만약에 아무것도 씨씨티비 공개하면 되잖아요.
네. 그렇죠.
핸드폰 공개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복잡하지도 않아요.
네, 복잡하지 않아요.
네.
그거 하면 끝나요.
그렇죠.
네.
이재정 의원님.
네네. 그 해당 일자 씨씨티비 영상, 뭐 출입 명단, 뭐 거명된 인사 당일 행적 뭐 공개하면 될 일이겠죠.
네.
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뭐 윤 대통령 손바닥에 왕자 쓰고 나오실 때부터 저는 처음에는 아니, 말도 안 되는 의혹이야라고 생각했는데 실제 경선 과정에서 그 천공 아느냐 했을 때 윤석열 후보가 티비 토론 나와서 그 대선 경선 토론회에서 어, 본 적 있다고 얘기했죠. 그리고 또 관련해서 검찰총장 사퇴 앞두고 직접 조언했다는 당사자의 말도 있었고요. 근데 사실 이렇게 대선 후보로까지 거명되고 검찰총장, 당시 검찰총장 사퇴 여부는 굉장히 어, 검경 수사권 독립 또 조국 장관 수사와 관련해서 첨예하던 사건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을 뒤흔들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어, 천공이라는 사람에게 그런 것까지 하문해야 되는 정도의 위인이라는 것이 국민들이 지속적으로 지금 천공의 개입에 대해서 의심을 가지게 돼, 갖고 있는 거고요.
네. 네.
뿐만 아니라 어, 이 저희 외교 공간 같은 경우도 어, 우리 지금 김건희 여사가 미리 들러가지고 어, 풍수를 의식한 뭐 나무를 잘라라 했다 뭐 이런 것도 있었던 당시에 제가 외통위원이기 때문에 씨씨티비 내가 방문해 보겠다라고 했는데도 결국은 비공개됐습니다. 어, 이런저런 상황을 보면은 계속 국정에 어, 정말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국민이 얘기하는 데는 느닷없는 얘기도 아니고 황당무계한 얘기도 아닌 여러 가지 증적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해소하기 위해서는 맞습니다.
네.
해당 일자 씨씨티비 영상 그리고 또 어, 해당 일자 인근의 씨씨티비 영상들
네.
네.
만약에 보완이 필요하다면 국회의원들한테 공개하면 되는 겁니다.
여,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김행 의원.
네. 자꾸 민주당은 무속 프레임을 씌우고 싶은 것 같은데 이미 김용헌 그 경호처장이죠.
네.
그분이 씨씨티비 다 공개하자, 핸드폰 다 털자 얘기했어요.
네. 네.
아주 간단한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빨리 공개했으면 좋겠어요.
예, 예. 그래서, 그래서, 네.
그래, 네. 그런데, 예. 그런데 사실관계를 확인하면 되는데 사실은 무속 프레임을 씌운다고 얘기했는데 사실은 천공, 무속 이런 얘기가 나오면 이거는 국정 운영에 도움은 안 되잖아요.
말씀하세요. 네, 그럼요. 음. 네. 아, 지금 민주당에서 그 얘기하고 있잖아요. 아니, 민주당에서 그 얘기하고 있지 누가 하고 있어요.
그런, 아, 그렇습니까?
네, 제가 계속 그러잖아요.
<laughs>
아니, 지금도 이재정 의원님이 요 사건만
그런데 이거
대선 경선 토론회에서
얘기하시면 되거든요. 진짜로 어, 그 이제 겨, 그 공간 결정하는데 한남동 공간을 방문했는지 천공이 이 문제 얘기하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 문제 다른 얘기할 필요 없어요.
음.
지금 경호처장께서 다 씨씨티비 공개하겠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럼 깔끔하게 해결되는데 뭘 이걸 길게 얘기해요.
<laughs>
깔끔하게 해결하죠.
깔끔하게 해결했으면
뭐 하나
네.
좋겠어요.
문제 제기에 대해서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도록 열어보이신 적이 없다 보니까 하는 얘기인데요.
네.
뿐만 아니라 이 문제는 저희가 먼저 어, 저희만 얘기하고 있는 것들이 아니라 국민적 의혹 가운데 여러 어, 구설이 있었고, 근데 충분히 문제 제기를 하는 이유가 어, 납득할 만한 이유가 있었던 점이 많았고요. 그리고 또 이천이십일 년에 경선 과정에서도 어, 국민의힘 정치인께서 이 문제를 가지고 윤석열 후보한테 물었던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그렇게 주장한 적도 있었죠. 유-, 유승민 그 후보 측에서 그 관련된 토론회 직후에, 어, 윤석열 현 대통령이 어, 대뜸 면전에다 손가락질하면서 정법 그런 사람 아니다.
네.
정법 유튜브 봐라.
음.
정법 다른 사람 많다. 정법에게 미신이라고 하면 명예훼손 될 수 있다. 이런 말 했다는 주장도 또 저희도 어, 전해들었습니다.
그랬었죠. 네.
이런저런 상황들이 자, 맞습니다. 어, 깔끔하게 관련된 내용들 공개하도록 하고요. 어, 만약에 이런 영상 공개 애매하게 그냥 공개하고 공개했다라고 할 것들이 아니라 국회의원들 함부로 어떤 것을 가지고 그냥, 어, 자신들의 그 공방을 위해 가지고 활용하지 않을 겁니다. 정말 비공개 지점들이 필요하다면 국회의원들이 꼼꼼하게 확인할 수 있도록 또 국방 이제 국방 관련된 또 공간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면 국회에 공개하면 되는 거거든요. 음, 공개하겠다고 했으니까 그 자신감에 일단 신뢰는 보내보지만 늘 또 공개하겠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네. 네.
일부 내용만 찔끔한 다음에 이제 모든 것을 덮으려는 방식으로는 되지 않았으면
아닙니다.
공개하는 건
그,
좋겠습니다.
지켜보자고요.
네, 네. 김의겸 어, 대변인 지난번 청담동 술집으로 혼쭐 났잖아요. 그때 이세창 자총회장 핸드폰 다 공개했잖아요. 그리고 그 첼리스트와 있었던 것으로 확인되고 첼리스트도 아니라고 얘기했고 다 추적이 됐어요.
네.
다행인 것은 대한민국이 정말 좋은 나라라 씨씨티비가 곳곳에 있고 특히 그 이쪽은 더 말할 것도 없죠.
<laughs>
군사 지역이니까, 군사보호 지역이니까.
그렇죠.
아니 그 깔끔한 걸 뭐 다른 얘기 자꾸 하세요. 지금 김의겸 대변인이 이 말을 했기 때문에 더 신뢰를 가질 수가 없어요.
아니, 김행 의원님, 여기서 김의겸이 왜
그런데
그러니까
나옵니까?
네, 그런데 그래서 저도 얘기할 필요 없고요.
거기서 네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음.
<laughs> 라는 얘기 불현듯 생각이 납니다.
아니 그래서 얘기가 지난번 얘기할 필요도 없고요.
예.
지금 지금 대통령실에서 다 공개하자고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깔끔하게 털고 그것에 대한 책임이나 지면 좋겠어요.
자, 알겠습니다.
네.
공개하고요.
네.
만약에 거짓이라면 책임져야죠.
아, 그럼요.
네.
책임지면 좋겠어요.
자,
단순히 이 문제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간 이제 여러 차례 관련된 문제에 대한 어, 우려가 있었습니다.
<laughs>
저희 처음에 국민이 이렇게 불안하고 염려가 되는 건요. 최순실 얘기 처음 나왔을 때 저희는 사실 아닐 거라고 얘기했어요. 바로 제가 그랬습니다. 아유, 아무리 시대가 그렇고 아무리 정권이 어, 그렇기로 쓰니 그런 일이 벌어지겠느냐 했던 게 불과 몇 년 전에 경험한 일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만큼은 정말 음, 간명하게 정리할 자신이 있다면 예, 당당하게 밝히시면
네. 정리해야 됩니다.
네.
될 것 같고요.
지금 계속 역술, 무속, 지금 천공 의혹 나오는 것은 국정에 부담됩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좀 정리해야 돼요.
맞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단시간에 청와대를 옮김으로 인해서 북한 미행기, 이제 무인기 앞에 대통령의 안위가 흔들리는 그런 비상한 사태까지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자, 유흥수님께서 네.
이렇게 번개, 예, 번거불에 콩 끼워 먹듯이
아이고, 이 얘기, 네.
네.
음.
그렇게 이전을 했던 전체적인 하수상함들이 이 사건 안에는 있었던 겁니다. 네.
자, 유흥수님께서 이번에 철저히 규명해서 민주당의 역술인 프레임 더 이상 못하게 해야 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얘기하고요. 김성수님, 어, 정부 여당에서 정부 공개한다고 말하고는 질질 끌 것 같은데요. 얘기하는데 빨리 정보를 공개해서 국민적 의혹 이렇게 빨리 해소해야 됩니다. 그리고 가짜뉴스를 유포하는 세력한테는 또 따끔하게 따끔하게 잘못을 또 지적해야 되고요.
네.
자, 알겠습니다.
그래서 꼭 책임지면 좋겠어요. 네.
국민의힘 전당대회 소식 좀 볼까요? 후보 등록 마무리됐습니다.
네.
김행 비대위원은 최고위원회 나오지 않으십니다.
네, 전 능력이 없어서.
그리고요.
<laughs>
네. 자, 그런데 김기현 후보 뭐 음, 뭐 윤핵관 중에 윤핵관이라고 하고 윤심이 여기 있다고 얘기합니다.
네.
오늘도 그런데 대통령 안철수하고는 독대도 안 했다, 식사도 안 한다 이러면서 또 윤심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대통령실에서 어, 계속해서 안철수 때리기 프레임 가동됐다 이런 얘기 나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그 제가 이제 저는 개인적인 제 정치 어, 철학이 당대표 뽑는 거 사실 우리나라에만 당대표 제도가 있죠.
네. 네. 예, 예.
어, 이거 당내 어, 경선 이런 거 저는 반대하는 입장인데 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원내대표가 다 하죠.
네. 다죠.
네, 이거 참 여당 야당 다 할 거 없이 민주당까지 다 포함해서 야당은 당대표의 눈치를 보고 여당은 아무래도 대통령이 계시니까 경선에 대통령을 끌어들입니다.
네. 네. 네.
어느 후보든 지금 야, 모든 후보가 다 반대든 어떤 방식으로든 끌어들이는데요.
네.
우리가 이제 정당을 무리 도자 써서 도당이라는 말도 해요.
네, 네.
그래서 도당, 이거 무리지어서 뭐 돌아다니지 않습니까? 우리 당도 뭐 친윤, 비윤, 반윤, 뭐 민주당도 뭐 비명, 친문, 반문, 뭐 아, 이거, 이거 어느 당이 어느 당을 욕할 처지도 못 돼요.
네, 네. 예.
이거 진짜 더 이상 대통령 경선에 끌어들이지 마시고 누구나 다 그냥 본인 실력으로 좀 어, 선거 치러서 당대표 됐으면 좋겠어요.
네. 김행 같은 사람도 국민의힘에 있습니다만, 근데
아유.
<laughs>
네.
하지만 다 지금 윤심 경쟁, 박심 경쟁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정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예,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번 국민의힘 전당대회 윤심 논쟁이 더욱 한심하고 유치하고 어, 그렇게 보이는 건요. 어, 그간에 뭐 무슨 뭐 어떤 사람을 기준으로 해서 비, 반, 뭐 친 이렇게 나눴던 것들은요. 정말 사람을 기준으로 정치를 했던 역사나 이슈나 가치든 그래도 나름은 가늠이 지어지는데 사실상 전, 정치 경력이 많지 않은 윤 대통령을 기준으로 대통령이란 이유 하나만으로 심지어 그 당사자를 추종하거나 당사자를 지키기 위한 것들에 당사자 마음 안에 있는지 없는지를 가지고 그 친윤 반윤을 어, 구분하는 건 처음 보거든요.
네.
굉장히 이례적 현장인 건 맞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우리가 나경원 원내대표가 사의를 표명하고 난 뒤에 그 본인의 사의 표명에 이제 나름의 그림을 갖춰줄 수 없다라고 하고 결국은 민망하게 돌아서게 만든 대통령실 아닙니까? 그거 보면은 지금 뭐 이제 떠오르는 어 그 소위 말하는 친윤계 의원에 반해서 조금 더 지지율을 얻고 있는 의원들은 누구나 그거 비슷한 방식으로 쳐낸다라는 느낌이, 그러니까 관여를 계속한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저희는 뭐 제삼자니까 뭐 제가 뭐 치열하게 논박할 필요는 없는데
네.
음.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와 같은 방식이 과연 저희의 우려는 그거죠. 뭐 전당대회에서만 영향을 미치는 거야 상관없겠지만 어 공당의 역할 또 원내에서 해야 되는 어 국회의원들의 역할 이런 공적인 영역에 어 우리의 영역까지 침범하지 않는가. 그리고 실제 어 침범해 보인다.
예.
대통령의 과한 권한 행사가 우려된다는
음.
김행, 네, 김행
지점은 사실은 그 지점이죠.
<laughs> 네.
위원한테 물어봅니다. 이준석계도 대게, 대거 이렇게 저 선거에 나선 것 같은데 당내에서 이준석계의 당권 도전, 최고위원 도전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네네. 그렇죠. 그 누구나 도전할 수 있죠. 자유가 있죠. 제가 이제 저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거 제가 잠깐 말씀드리면요.
예.
저는 우리 당에서 친윤, 비윤, 반윤 이래서 대통령을 끌어들이는 거 정말 정말 한심한 정당 문화라고 생각합니다.
예.
왜 정당에 대통령을 끌어들여요?
예, 예. 한심해요.
근데 한심해요.
네, 맞아요.
근데 이 말을 할 수 있을 만큼 민주당의 이재정 의원님이 당당하신가? 저는 반성한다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네.
전 당당합니다.
지금 민주당이요. 정말 반성해 주세요.
<laughs> 네.
이재명 왜 끌어들이세요? 도대체 일 인 사법 그거 막겠다고 백육십구 명의 국회의원들을 갖다가 볼모를 잡고 지금 방탄국회 이거 부끄럽지 않으세요?
네? 네? 아이고, 또, 우리 김행 비대위원님도 이슈로 따지자면 이슈한테 하는 얘기입니다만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자꾸 논점을 벗어난 방식으로
저는요. 저는 저희 당이 부끄러워요. 지금. 저는 그래서 우리 당을, 우리 당을 욕하기에는 민주당도 부끄럽다.
자,
저는
대응하시는데요.
이,
예.
반성했고요.
이재정.
그리고 또 우리 당의
예.
네.
이준석, 음, 네네, 네.
잠시만, 이준석 얘기는 조금 이따 갈게요.
네네.
이재정 의원이 한마디 하셔야 되겠어요.
네네.
네네.
네. 아니, 자꾸 이제 이슈가 대응하시기 민망하시니까 그러신 거 이해 못할 바는 아닌데, 아까 뭐 무슨 청담동에 튀어나오고 뭐 그렇게 나옵니까?
<laughs> 아니요, 저 부끄러워요. 네.
아, 저희 당이 지금, 어, 어, 나름의 방식으로 원내, 원외 할 것 없이 민생 전략뿐만 아니라 실제 검찰의, 어, 무도한, 어, 권한 행사에 대해서도 단호하게 맞설 것으로 모든 방법을 동원하고 있는 건요.
네.
지금, 어, 그 소위 도이치모터스 사건 관련해서, 어, 판결 과정에서 나왔던 김건희라는 이름이 이백팔십사 번이나 공소장 나오고요.
음.
솔직히 팩트는 팩트 아닙니까? 김건희 여사 통장 다섯 개가, 그리고 또 우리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 최은순 씨, 아, 최은순 씨의 통장 두 개가, 아니 이 돈놀이에 쓰인 거 아닙니까? 주가 조작에 쓰였잖아요. 그거 부인하십니까? 아니잖아요. 소위 그래도 대통령이고 대통령 와이프인데 여사님이신데 소위 주가 조작하느라고 전주한테 통장 맡겼다. 본인의 관여도는 둘째치고 이것 자체로도 대통령 나와서 사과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이거를 안이하게 생각하는 것부터가 말이 안 되고요.
김행.
이거 제가 좀 반발해도
이건 분명히 법적 문제를
네.
돼요?
책임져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 기, 네.
이거 제가 좀 반발할게요. 이재정 의원님, 저 한 번도 뵌 적 없는데요.
네.
저는 그렇게 말씀하시기에는 참 부끄러울 것 같아요.
네네.
왜냐하면 조국 전 장관, 법무부 장관으로 어, 임명된 이후에 그때부터 윤석열 장관을 털었습니다.
또 네가 왜 거기서 나왔는데.
자, 그거 그 얘기 아니고요.
<laughs> 아니, 오늘 주제가 네가 왜 거기서 나왔는데.
그때 자 보세요. 자 보세요. 추미애 법무부 장관, 박범계 법무부 장관, 김오수 검찰청장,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이 년 동안 입법부와 행정부를 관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재명 대표님 부탁인데요. 왜 박범계 장관이 단 한 건도 기소를 못했습니까? 이 년 동안. 그렇게 자신 있으면 정말 묻고 싶어요. 추미애 장관, 이재명 대표께서 누님이라고 부른대요.
지난 대선 때 가장 강력한 후원자였습니까? 그분한테 물어보세요. 왜 기소 못했는지. 지금 박범계 의원님 법사위에 계십니다. 왜 기소 못했어요 그때? 그러면 이재정 의원님, 박범계 의원님께 여쭤보세요.
자, 그러면 네네. 예, 우리 김인 <laughs> 저는 김행, 저는 지금 저랑 말씀 나누고 있는 김행 비대위원장님께 여쭤보고 싶은 건 법적인 문제를 차치하고서라도 좋습니다.
제발. 왜 기소 못했는지. 저는요. <clears throat> 네네. 네네.
차치하고서라도 대통령과 대통령의 장모와 대통령의 부인이 어, 본인의 통장 다섯 개 그리고 어, 장모님 통장 두 개를 가지고 어, 그 주가 조작에 어쨌든 활용되도록 통장을 맡겼다는 것. 그를 통해서 재산을 증식하려고 여러 투자의 방식도 있을 텐데 저축도 있고 증, 증권의 정당한 다른 방식도 있는데 이 방식을 활용한 것 온당합니까? 저는 이것부터가 법적인 문제로 넘기기 이전에 이것부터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건 팩트지 않습니까? 그런 방식의 소위 쩐주를 찾아서 쩐주와 통화하고 직접 대화한 내용까지 녹취록에 드러났는데 저는
네.
자, 제가 말씀드릴게요.
법률적인 문제를 차치하고 이 같은 방식으로 돈놀이하는 게 대통령의 부인으로서 대통령의 그런 장모를 둔 대통령으로서는 어, 국민께 또 우리 수많은 개미 투자자들한테 송구하지 않는지부터 물어보고 싶습니다.
아니, 제가 진짜 여쭤보겠는데 의원님, 사법 지금 입법기관에 계시지 않습니까?
좋습니다. 제 건 양보해서 법률적인 건 양보하고요. 네. 네네.
월간조선 이천이십이 년 유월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일 날 대통령 선거를 석 달 앞두고 권오수 등 관련자들을 전부 구속하면서 김건희를 무혐의로 결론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당시 중앙지검장도 인정했고요. 그때 유일하게 반대했던 분이 김태훈 차장 검사입니다. 이분은 어떤 분이냐? 아주 친문 검사이고 박주민, 이탄희 등과 함께 이십일 세기 진보연합회에서 어, 민주화 그 엔엘계 그 민족해방운동권
네.
네.
출신이고요. 이분 혼자 반대해서 여태까지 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쭙지 않습니까?
네.
제발 부탁인데요.
네.
박범계 의원님하고 친하시죠? 그분한테 좀 물어보세요.
김행 의원님.
왜 기소 한 건도 안 하셨는지.
알겠습니다. 김행 의원님, 제발 부탁인데 월간조선 가지고 그것만 보고 이렇게 이렇게 근데 조선일보만 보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네. 아, 죄송해요. 그거 조선일보에서도 나왔는데 여하튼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사실관계 이렇게 좀 더 확인해야 됩니다.
네. 근데 민주당은 뉴스타파 갖고 얘기하잖아요.
아, 뭐 그럴 수도 있으나
네, 왜 그때 얘기 안 하세요?
아, 저는 공소장 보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니 자, 자
네, 네,
네.
여기까지 하고요.
<clears throat> 네,
김행 의원한테 또 물어볼게요.
네.
이준석 바람은 어떻게 될까요?
이준석 그 전 대표는 출마 안 하시죠?
출마 안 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선거 유세도 나갈 것 같고 뭐 책 관련된 북토크 형식으로 이렇게 누구를 돕고 후원회장도 하고 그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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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건 어떻게 봐요?
뭐 저는 뭐 정당이니까 자유롭게 하는 거 좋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좀 바람을 일으킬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네. 그것은 모르겠어요.
왜 몰라요?
아니, 왜냐면은 그분이 그래도 그 지난번 전당대회 때 굉장히 바람을 일으켰지 않습니까?
아시면서. 음. 네, 네, 네.
근데 지금 현재는 이제 당원권 정지된 상태인데 이제 저희가 어 이월 십일 날 컷오프하고 나면 본격적인 현장 유세에 들어갑니다.
네.
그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네. 만약에 그분이 돌풍을 일으키신다면 저희 당이 또 다른 변화가 일어나겠죠.
그렇습니까?
네.
네.
근데 전혀 짐작은 못하겠어요.
윤핵관이 유리해요. 네.
그거 알면 제가 천공이게요? 제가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아, 그래요?
<laughs> 왜냐하면 지금 이제 여론조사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천공 정도. 네. 네.
대개 그냥 느낌으로는 양강구도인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제 그 여론조사 샘플하고 실제 저희 책임당원 샘플은 너무나 차이가 많아요.
네.
그래서 이월 십일 날 저희가 이제 컷오프할 때 발표를 할 겁니다.
네.
육천, 육천 샘플 조사해서 그때 되게 흐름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때까지는?
네.
네.
곧, 뭐 곧 알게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천공 정도 돼야 이런 걸 좀 아는군요.
네, 저는 뭐 전혀 모르겠어요.
<laughs> 알겠어요. 네.
네.
이재정 의원님, 김행 비대위원하고 한번 스튜디오에서 만나야 되겠어요.
네.
<laughs> 네.
네, 한번 뵙고 싶네요.
네.
네, 저도요.
저는 사실 제가 변호사였을 때 관련해서 방송을 한번 뵀던 적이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좀 오랜 전이어서 예,
반갑습니다.
네.
네.
예, 기억을
네.
다음번에 스튜디오에서 함께 뵙겠습니다.
못하시는 것 같은데.
네, 저도 희망합니다.
네.
아,
뵙기를요.
네, 고맙습니다.
김행 국민의힘 비대위원, 이재정 더불어민주당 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 부에서 김성태 그리고 천공 의혹을 제기한 부승찬 대변인과 돌아옵니다.